오늘은 스팸을 이용한 세 가지 요리를 해볼 건데요. 우선 스팸은 조심히 뚜껑을 따주세요. 이건 대각선으로 꾹꾹 눌러준 다음에 45도 각도로 툭툭 치면 스팸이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 가로로 3등분 해주는데 저는 작은 사이즈라서 3등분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가운데 속을 파내어 주세요. 사각형도 괜찮고 둥근 모양도 괜찮습니다. 저는 나중에 파낸 걸로 다른 요리를 하나 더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3개 다 해주시고 기름을 두른 팬에 중간 불로 한 면만 먼저 구워주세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스팸 안에 메추리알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덮어 약 5분 정도 구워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때 불은 약불로 해주세요. 그 다음 요리는 스팸 계란말이인데요. 계란 3알을 까주시고 거품기를 이용해 잘 풀어주세요. 풀어주실 때 위로 들면서 결합된 조직을 끊어주세요. 팬은 약불로 달구고 기름은 아주 조금 넣어주시고 계란은 3분의 1만 넣어주세요. 조금 익히신 후에 스팸을 넣어주시고 돌려가면서 계란을 말아주세요. 조금 남기고 계란말이를 밀어낸 다음 계란물을 부어주세요. 이때 살짝 들어서 밑부분에도 계란이 들어가게 말아주세요. 이 작업은 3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스팸 계란말이 완성입니다. 계란말이는 조금 식히신 후에 썰어주세요. 따뜻할 때 썰면 모양이 다 흐트러진답니다. 스팸 계란말이의 단면입니다. 그 다음 할 메뉴는 스팸 후리카케인데요. 참치 한 캔을 조심히 따서 기름을 걸러주세요.
뚜껑을 따고 뚜껑을 캔 속에 집어넣은 뒤 캔을 살짝 구부려 주시면 안전하게 버릴 수 있습니다. 스팸은 통째로 넣어서 위생장갑을 끼고 으깨주세요. 칼로 해도 되지만 이게 더 편한 방법입니다. 다음은 참치를 넣고 참치도 덩어리를 부숴주세요. 굳이 같이 섞을 필요는 없습니다. 기름이 없는 후라이팬에서 중불로 맞추고 재료를 넣어 볶아주세요. 덩어리진 것도 익으면 흩어지니 천천히 볶아주시고 멋진 척 한번 했을 때 잘 안 된다면 덜 익은 겁니다. 좀 더 볶다가 멋진 척을 했을 때 잘 되면 다 익은 거예요. 다 익은 후리카케는 그릇에 옮겨서 한번 식혀주세요. 반찬통에 넣어서 밥에 뿌려 드셔도 되고 주먹밥 재료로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완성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